그 사람이 방송도 출연했다며.
네.
한패라고 봐, 무조건 다.
음,
어. 그게 공영방송이었어도 한패라고 봐. 몰랐을 리가 절대 없어. 음.
음. 그런 분들 보면은 이제 쭉 올랐다 쭉 내려가는데 약간 이제 굴곡이 심한 건가요, 그것도?
그 사람 태생 자체가 굴곡이 심했을 거야.
음, 얘기 나와도 돼요?
음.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잖아.
어,
어. 그 사람의 팔자 자체가 굴곡이 심했을 거야, 원래. 사는 게.
음,
내가 볼 때는 유년기, 청년기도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아.
아, 그래요?
아.
한번 보셨어요, 사주?
보지는 않았는데 궁금해서도 영상은 들여다봤지.
네. 음,
음. 내가 그랬잖아. 사람은 자기가 살아온 인생이 눈, 코, 입, 그리고 말에 다 묻어나.
음,
아무리 귀티가 나도 말을 해라, 해, 얘기를 하잖아.
네.
그러면 알 수가 있어.
그렇죠.
음. 그게 나도 모르는 특이한 루틴이 있다, 사람이 말할 때.
음, 음,
어. 그 패턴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타나. 음. 너 보면, 아, 이 사람은 그렇게 살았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이는 사람이기도 해.
음,
어. 그게 조금만 관심 갖고 보면 알 수 있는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굴곡이 크잖아요, 폭이.
음. 나는 내가 볼 땐 그 사람은 잘못된 만남이 있었을 거야. 음, 잘못된 만남으로 인해서 어, 결국은 뭐야?
음, 네.
스스로 죄를 짓고 죄를 뒤집어 쓴다.
음,
그러니까 일 벌이는 놈은 따로 있고, 어, 또 온팡 뒤집어 쓰고 해결해야 될 문제는 본인이 떠안는 거.
음, 음,
딱 그렇게밖에 안 되는 상황인 거지.
음, 음, 음,
올 데도 없고 갈 데도 없는 운이 돼버린 거야.
음.
음.
운이 꺾이는 시기였겠네요.
그게 내가 그랬지. 조, 끝을 봐야 이게 좋은 운인지 나쁜 운인지 알 수 있다고.
아,
어, 이 사람이 나한테 귀인인데 끝날 때는 악인이 될 수 있다 그랬잖아.
네.
그지?
네네.
어, 그런 상황에 봉착됐을 확률도 높다라고 봐야 돼.
있다.
음.
음,
모든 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똑똑해 보이거나 영, 영민해 보이지는 않았거든.
음, 네.
디스하는 건 아니고, 어, 아까 얘기한 대로 말을 할 때 그런 말의 패턴이라든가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것 중에 어, 저 사람이 저걸 알고 하는 얘기인가?
음,
그런 것들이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꽤 들어있었던 편이야.
음, 음,
음, 근데 사람들은 그걸 그냥 재미로 보고 호기심으로 어, 그걸 봤기 때문에 음, 몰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근데 나는 그 사람이 방송도 출연했다며.
음, 네.
한패라고 봐, 무조건 다.
음,
어, 그게 공영방송이었어도 한패라고 봐. 몰랐을 리가 절대 없어. 음.
음.
근데 다시 또 이게 운이 확 확 올라올 수 있는 시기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답답한 상황이잖아, 그지?
네. 음,
어. 아마 이제 그런 쪽으로는 운 받아먹기가 힘들겠지.
음.
음, 뭐 개인적으로는 소소하게 또 받아먹을 수 있는 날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방송을 타서 이렇게 뭔가 다시 한번 올라오기는 좀 힘들 수는 있다.
음.
음,
근데 나는 안타까운 게 뭐냐면, 만약에 그런 일이 생겼다 하더라도, 어, 그냥 본인 스스로 그냥 인정하고 사과했으면, 음, 그것도 빨리 묻히지 않았나 생각해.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자꾸 핑계나 뭔가 자꾸 덮으려고 들고, 음, 그러다 보니까 더 말썽이 생기지 않았나.
음, 음,
음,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어.
그쵸.
어, 그렇게 만드는 거지.
음.
음.